Nodang`s Lotto Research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천백사십칠에는 칠 번, 십일 번, 이십사, 이십육, 이십칠 뭐 이렇게 나왔네요. 자, 우리가 보고 있는 흐름은요, 이렇게 가고 있고요. 이거 이대로 가고 있습니다. 이대로 가고 있고요. 음, 이거는 나오다 끊기고 있고, 이 선이 이렇게 오고, 또 여기 이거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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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가 이쪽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. 자, 어떤 흐름을 보고 어떤 번호를 잡을 것인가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멀리서 멀리서 이렇게 내다보세요. 음, 이 선이 보이죠? 이렇게 내려가는 선, 이렇게 가고 있는 거, 또 이렇게 오고 있는 거, 이렇게 오고 있는 거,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자, 이것들을 잘 살펴보시고, 물론 뭐 정확한 번호는 찾아봐야 하고, 또 이대로 나온다고는 뭐 장담할 수는 없어요. 그러나 로또가 여기서부터 계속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이렇게 계속 이렇게 오고 있어요. 또 이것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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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. 만약에 이 버릇이 그냥 그대로 나온다면은 여기 나오지 않을까, 뭐 그런 거죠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오고 있으니까 이대로 온다면, 아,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죠. 그러나 만약에 이대로 그냥 된다면 여기겠다. 이제 그 말을 하는 겁니다. 이 표를 캡처해서 음, 많이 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노당이 하는 말은 그렇게 어려운 얘기가 아니죠. 그냥 이 줄이 이렇게 가고 있고, 이 줄이 이렇게 가고 있고, 이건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, 이건 이렇게 가고 있다. 그 말하는 겁니다. 이렇게 오고 있고.
뭐 나온다고 나올지 안 나올지 어떻게 알겠습니까? 그러나 뭐 지금까지 계속 막 육 회, 칠 회 이렇게 오고 있으니까 이번에도 나오지 않겠냐 한번 기대를 해보는 것 뿐입니다. 자, 좋은 번호 찾아서 대박꿈 이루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